어,
교육 격차 때문에 학력이 저하되고 있다.
전반적으로 그
야, 이것도 컨닝을 해야 되는 거군요.
네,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아, 아니,
도대체 소신이란 걸 어떻게 물어볼 수 있을까요?
교육 문제 현안에 대한 이해도 생각도 없고 교육 정책에 대한 의지도 없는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과연 최선인가요?
교육 전문가라고 주장하시니까 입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첫째, 자사고와 특목고 폐지 대상입니까? 아니면은 발전 대상입니까?
그거는 좀 더 신중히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사고, 특목고 우리나라에 필요합니까? 필요 없습니까?
아,
보지 말고 이런 거에 대한 소신도 없고 그냥 읽어야 돼요. 입장 없으세요?
아니, <laughs> 그거는 어, 꼭 그 신중히 좀 더 고민해 보겠습니다.
야, 후보님 좀 너무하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오늘만 넘어가면 된다 아닙니까?
아, 그건 아닙니다.
아니, 생각이 없으신 거예요. 생각을 안 해보신 거예요. 입장을 얘기해 주세요. 자사고 특목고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네, 잘 알고 있지요. 어.
<laughs> 뭘 잘 알고 계시다. 야, 모범 답안 보시고 그렇게 컨닝하시는데 좀 안쓰럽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저, 아니, 저, 저 공부 많이 했습니다.
뭐가 아니에요? 그럼 학업 성취도가 떨어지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학생들. 그건 떨어지고 있다는 건 인정하십니까? 아니면 자, 그럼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그 교육 격차라고 생각합니다. 그거 역시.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러면 부자들의 교육, 자녀들은 학력이 높아지고
아니요. 그, 여러 다양한 원인이 있을 텐데요. 어,
교육 격차 때문에 학력이 저하되고 있다.
전반적으로 그,
야, 이것도 컨닝을 해야 되는 거군요.
네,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아, 아니.
도대체 소신이란 걸 어떻게 물어볼 수 있을까요?